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켜보셨듯이 방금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어, 전격 인하 결정을 어, 확인했습니다. 아, 여러분께 즉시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료 보시는 것처럼 한국은행은 어, 지난 이십삼 년, 이십사 년까지 삼 점 오 퍼센트 수준의 금리를 운용했었어요. 삼 점 오 퍼센트까지 금리를 인상했다가 삼 점 이오, 삼 점 영 이렇게 두 차례의 금리 인하가 그동안 있었습니다. 아, 물론 미국은 빅컷의 금리 인하 한 번, 그리고 사 점 칠오, 사 점 오로 두 번의 추가 금리 인하를 단행해서 총 일 점 영 퍼센트포인트의 금리 인하를 단행한 겁니다. 그러니까 오 점 오에서 사 점 오까지 왔는데 한국은행은 삼 점 오에서 삼까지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하에 그쳤었던 겁니다. 근데 이번에 추가 금리 인하를 단행해서 이제 삼 퍼센트 기준금리의 시대가 끝나고 이 퍼센트대의 금리 이 점 칠오 퍼센트로 기준금리를 인하했습니다. 자, 이렇게 기준금리 인하한 배경은 무엇이고 또 그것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아, 즉시 분석을 본격적으로 좀 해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그동안 지속적으로 보여드렸듯이 이천이십사 년 그리고 이십오 년 이 두 개의 해는 이른바 피벗의 시대다라고 말씀드렸고, 보시는 것처럼 미국도 앞에 말씀드렸던 오 점 오에서 사 점 오 퍼센트까지 기준금리를 인하했듯이 영국도 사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금리를, 어, 인하했고요. 캐나다도 뭐 대대적으로 금리를 인하해서 오에서 삼까지 이 점 영 퍼센트포인트나 인하했습니다. 그래서 캐나다는 삼 퍼센트의 금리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유로존은 이 점 구 퍼센트로까지 금리를 인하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캐나다나 영국이나 유로존이나 그 밖에 스웨덴, 스위스 같은 나라들 보면 우리나라보다 통화정책 기조의 전환이 더 가파랐었던 거예요. 이번에 우리나라는 삼 점 영에서 이 점 칠오 퍼센트로 추가 금리 인하를 단행했지만 비교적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하면 통화정책 기조의 전환이 좀 더뎠던 거예요. 그 더뎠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번에 금리를 인하했던, 전격 인하했던 결정 과정, 이 부분들에 좀 초점을 맞춰보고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제가 그동안 아, 수차례 의견을 드렸듯이 세계 중앙은행들은 금리를 결정하는, 통화정책의 방향을 결정하는 그 방법이 무엇일까, 메커니즘이 무엇일까, 크게 세 가지 결정 요인이 있다, 이 말씀을 드렸죠. 세 가지가 물가 안정 목표, 금융안정 목표, 세 번째 경기안정 목표. 이 세 가지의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적절한 금리를 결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어떤 분들은 아, 나는 좀 금리 좀 인하했으면 좋겠어. 나 가계부채가 이만큼이나 있고 이자 상환 부담 너무 힘들어. 제발 좀 금리 인하했으면 좋겠어. 왜 금리 인하 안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경제 주체분들은 어 나는 저축액이 전부인데 내 갖고 있는 전 재산이 다 저축으로 갖고 있는데 근데 금리 좀 더 올려서 금리 인하하지 말고 나 저축에 따른 이자 어, 소득을 더 늘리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왜 자꾸 금리 인하하려고 하는 거야? 이해관계에 따라 다른 거예요. 그렇죠. 환율도 그렇습니다. 혹여나 금리를 인하해서 어, 지금 원달러 환율이 높게 치솟아 있는 상황인데 이 상황에서 금리마저 또 추가 인하하면 더 추가적인 강달러가 오는 게 아니야? 하고 걱정하실 수 있어요. 그러나 역시 수출업자 입장에서는 강달러가 마냥 좋은 거죠. 수입업자 입장에서는 강달러가 너무나 부담스러운 거죠. 그러니까 그 방향성에 대해서 이해관계에 따라서 다른 의견을 갖고는 있지만 중앙은행은 어떻게 금리를 결정한다? 그런 이해관계 관점에서 고려하는 게 아니라 이 세 가지 목표를 고려했을 때 지금 한국의 물가 상황, 경기 상황, 금융안정 상황을 고루 진단했을 때 어떤 금리가 우리나라의 최적의 금리일까를 결정하는 거죠. 역시 그런 관점에서 이해관계 입장에서 어떤 금리가 더 좋을까를 논하는 게 아니라 이 세 가지 관점에서 고루 들여다보면서 지금 한국은행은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었던 그 배경에는 무엇이 있었을까, 그 부분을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 물가 안정 목표입니다. 자, 우리나라의 물가 상승률은 보시는 것처럼 이미 이 퍼센트대 목표 물가 수준에 가까워졌습니다. 아, 목표 물가 수준에 가까워졌고 최근 일 점 육, 일 점 삼, 일 점 오, 일 점 구 퍼센트로 오히려 이 퍼센트 목표 물가를 하회하는 수준이었어요. 이거 금리 인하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시점 아닌가? 라는 것을 고려해 만드는 물가 안정 상황만 본다면, 다만 한 가지 걱정은 최근 이십오 년 들어 물가 상승률이 이 점 이 퍼센트로 이렇게 반등했죠. 그리고 수입 물가 지표를 보면 특히 원화 기준의 수입 물가 상승률이 칠 점 영 퍼센트로 크게 반등했습니다. 이건 왜 그래요? 강달러 때문에 같은 수입품의 물건을 더 많은 원화를 주고 사오는 꼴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강달러가 지속되면 수입 물가 부담이 커지는 것이다. 그럼 수입 물가가 부담이 커지면 그게 생산자 물가를 자극하고 소비자 물가를 자극하겠구나 라는 걱정. 그러면 지금까지는 물가 안정의 이 퍼센트 목표 물가 수준을 부합하게 밑돌고 있었지만 이게 이번에 웃돌기 시작했고 수입 물가가 계속 자극되다 보면 다시 이 퍼센트를 훌쩍 상회하는 또 고물가 시대에 접어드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을 할 수 있겠죠. 이 부분 때문에 역시 한국은행은 금리를 인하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측면이 있었다. 그러나 그건 향후 얘기고 지금의 물가 안정 상황만 놓고 본다면 지금의 이 점 이 퍼센트 수준의 물가 상승률을 보면서 또 근원 물가도 이 퍼센트 수준인데요. 그 정도의 물가 상황을 보면서 물가 안정 때문에 금리 인하를 미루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조금 더 우세할 가능성이 있겠죠. 물가 안정 부분을 진단했습니다. 어, 두 번째는 제가 금융안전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금융안정 부분에는 뭐 예를 들어서 부동산 피에프 부실 문제가 있다든가 가계부채 불안 문제가 있다든가, 그죠? 그 여러 가지 금융안정을 해치는 요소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거 말고 또 한 가지 금융안정을 해치는 요소는 뭐예요? 지금 우리 한국은행이 고려하는 바로 외환시장의 건전성, 환율 불안이죠. 그러니까 금리를 인하했다가 가계부채가 더 늘어나는 거 아닌가 하는 우려가 있을 수도 있고요. 어, 금리를 인하하지 않다가 높은 금리를 오래 유지하다가 어, 미분양 주택이 더 쌓이고 건설 경기 더 어려워지고 부동산 피에프 부실 문제가 터지는 거 아닐까? 이런 문제를 또 고려하면 금리를 인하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렇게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금융 안정 부분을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이월 말의 상황에서는 어, 그런 나머지 금융 안정 여부보다는 주로 외환시장 건전성, 환율 부분을 더 고려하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의견을 드릴게요. 그래프 한번 보시면 지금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이 어, 이천이십오 년 연초에, 그리고 이십사 년 연말, 이십오 년 연초에 정말 이렇게 높게 치솟아도 되나 하는 강달러를 기록을 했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그 이후에 이렇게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삼십 원대 정도를 향해서 하향 안정화 됐단 말이에요. 물론 아직도 높은 환율인 거 맞습니다. 천사백 원을 상회하는 어, 이 고환율인 거 맞습니다. 그런데 지난 금통위 때는 소위 이 강달러가 너무 무서웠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 너무 치솟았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추가 금리 인하를 단행하면 미국과의 금리 격차가 더 벌어지고 그것으로 인해서 원달러 환율이 예를 들어 천오백 원 정도로 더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되겠죠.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지난번에는 할 수가 없었다. 일월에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지금의 상황은 그래도 천사백 원 뭐 초반대를 향해 하향 안정화되고 있으니 어 그러니까 지금은 금리 인하를 단행할 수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겠다라고 보겠습니다. 물론 이것이 추가적으로 원달러 환율을 더 올려놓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은 되겠죠. 그러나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이 세 가지 목표를 고루 고려할 때 물가 안정과 금융 안정보다 더 위급한 것이 있겠다. 그게 바로 조금 이따 말씀드리는 경기 안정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너무나 위급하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더 이상은 미룰 수가 없는 입장이겠다라고 판단한 것이고, 상대적으로 금융 안정과 물가 안정은 경기 안정에 비하면 그렇게 위급한 상황까지는 아니다라고 한국은행이 금통위 위원들이 판단했을 것이라고 해석하고 싶습니다. 특히 이 금융안정 상황은 지금 최근 들어서 외환 보유액이 뭐 거의 지속적으로 추세적으로 감소했죠. 또 이 외환 보유액 규모가 삼월 초에 또 발표가 됩니다. 그때 추가적으로 외환 보유액이 얼마나 감소했는지를 제가 분석해드리겠습니다만, 외환 보유액 감소세가 이건 좀 의미심장하다, 좀 걱정이 좀 된다 할 만큼이에요. 그렇게 외환 보유액이 감소하는 과정에서는 외환 보유액을 활용해서라도 이 환율 문제, 급등하는 환율 문제, 환율 변동성 문제를 잡기 위한 조치였다고 해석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금리를 인하해서 외환 보유액을 더 추가적으로 감소하는 것을 견딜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한 우려가 있었는데, 다행히 환율이 더 천오백 원을 향해 치고 올라가진 않고 천삼백 원을 향해서 다소 하향 안정화되고 있으니, 그렇기 때문에 뭐가 더 위중하냐, 위중한 게 뭐냐라는 것을 놓고 판단했을 때 아, 그래도 금리 인하를 통해서 어, 경기 안정을 위해 노력하는 게 맞겠다라고 한국은행은 판단한 것이 아닌가라고 해석적 의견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 또 한 가지 생각은 금리를 인하해도 어쨌든 이 외환시장에 이루어지고 있는 원달러 환율 대략 한 천사백 원대에 여기서 맴돌 만한 이 환율의 흐름은 그냥 유지될 거야. 그냥 이건 강달러 뉴노멀이야 라고 받아들이기 시작한다면 뭐 이런 어, 금융안정을 고려해서 금리 인하를 미루지는 않겠죠. 상대적으로 강달러 뉴노멀이다 라고 받아들이는 그런 통화정책 기조이기도 할 겁니다. 또 금리 격차 이외에 나머지 다른 요소들도 환율을 결정짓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분석을 해드렸었죠.
다른 여러 가지 요소들이 환율을 결정짓기 때문에 금리 격차만이 환율을 결정짓는 요소가 아니다라는 생각도 어느 정도 근저에 깔리면서 금리를 인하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해석해드리고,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환율 불안이 해소되지도 않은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금리를 인하했다는 것은 환율 불안도 어, 불안한 굉장히 중요한 요소지만 더 불안한 요소가 있다라고 한국은행은 판단한 것이라고 해석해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그 더 불안한 요소 그게 뭡니까? 그동안 말씀드렸던 바로 경기 안정 상황입니다. 자료를 보여드리면 제가 그동안에 보여드렸던 자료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제 이십사 년 연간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그동안에는 삼 분기 데이터를 보여드렸다든가 아니면 십일월까지의 누적치를 보여드렸다든가 했는데 십이월까지의 누적치를 연간 데이터를 어 이제 그대로 공표를 해드릴 수 있을 그 숫자가 나왔는데 안타깝게도 더 어두워졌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삼, 마, 마이너스 일 점 오에서 마이너스 이 점 이였습니다. 그러니까 십일월까지의 누적치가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였거든요. 제가 이 데이터를 업데이트하니까 그 숫자의 미세한 변화를 더 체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십이월 경제가 종전의 십이월보다 굉장히 어두웠었다라고 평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소매 판매액 지수 증감률이 삼 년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했던 건 이 소매 판매액 통계를 작성한 이래 최초입니다. 그리고 팬데믹 때조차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감소에 맴돌았는데, 그러니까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의 소매 판매액 증감률은 정말 정말 이건 와, 정말 이런 숫자가 나왔네 할 만한 굉장히 안 좋은 경제 상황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십사 년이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니까 정말 경기가 안 좋은 겁니다. 내수 경기가 안 좋으니까 자영업자들이 힘든 거고요. 그렇게 경기 안정이 어둡고 소비자 심리지수도 특히 비상계엄 선언 사태 이후 십이월, 일월 들어서 정치적 리스크, 정치적 불안들 이런 것들도 가미되면서 이렇게 소비 심리가 완전히 꼬꾸라진 겁니다. 그러니까 소비할 여력이 없는 거고요. 그러니까 기업들은 어때요? 제조업 기업 심리도 백을 기준으로 계속 하회한 채 맴돌고 있는데 근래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오 년 일월 더 안 좋게 움직이죠. 정말 안 좋습니다. 그리고 비제조업, 비제조업 하면 여러분은 그냥 서비스업이라고 가정하셔도 좋겠습니다. 이 서비스업 경기는 이십사 년 십이월보다 이십오 년 일월이 더 안 좋아요. 완전히 얼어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팬데믹 경제 위기를 제외하면 경제 위기가 아닌 이상 이렇게 경기 침체가 일어나는 현상인 이 지금에 이렇게 소비 심리, 기업 심리가 위축된 적이 없어요. 그만큼 경기가 불안하게 전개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물론 지난 일월에는 슈퍼 강달러 이 문제 때문에 금리 인하를 단행하기가 부담스러웠지만 이번에는 그나마 강달러가 여전히 강달러임에도 불구하고 그나마 안정화되는 흐름이 야기되고 있으니 더 위중한 것을 고려해서 금리를 인하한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 기획재정부 같은 경우도 이십오 년 일 점 팔 퍼센트로 전망치를 이미 내놨고, 그죠? 그리고 케이디아이 같은 경우는 일 점 육 퍼센트로 성장률을 내놨죠. 그러니까 일 퍼센트대 성장률이 그냥 자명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경기가 불안정한 상황이니까 아, 한국은행으로서는 셋 중에 뭐가 더 위중하냐, 위중한 것을 놓고 아, 조금 더 가중치를 부여해서 금리를 결정한 것이다. 그러니까 제가 그동안 말씀드린 것처럼 더 좋은 것을 향해서 금리를 결정한 것이 아니라 안 좋은 결정인데, 금리를 동결하는 것도 안 좋은 결정이 될 거고 금리를 인하하는 것도 안 좋은 결정이 되겠지만, 이 세 가지 통화정책의 메커니즘상 totality 관점에서 모두를 고려했을 때 그래도 가중치를 조금 더 덜 안 좋은 것, 다 안 좋은 선택이지만 덜 안 좋은 선택을 이렇게 내린 것이다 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향후 통화정책 스케줄 말씀을 드리면 일단 이월 이십오일 오늘 금통위 결과는 방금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한 두 달여 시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달여 시간이나 있기 때문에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생각도 한 가지 듭니다. 그러니까 삼월에 금리 결정이 있다면 이번에 안 하고 그때 하면 되겠지 생각할 수 있을 텐데, 지금으로부터 두 달 정도 시간을 남겨다 두고 삼 퍼센트의 금리를 더 운용할 만한 그만큼의 우리 한국 경제의 체력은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삼월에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 날짜로 이십일 새벽에 금리 결정 결과가 발표되겠지만 삼월은 어쨌든 동결이 절대적으로 우세하고 저도 동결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향후 통화정책 방향을 그때 보여준다는 관점에서 한국과 미국의 통화정책 스케줄 이 두 개 날짜 기억을 하-, 해주시고, 그래서 삼월 그리고 우리나라는 사월 이렇게 금리 결정이 있다. 그때도 또 역시 그때그때 즉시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통화정책의 운용이 어, 적극적으로 좀 완화적으로 움직여야 되겠다라는 막다른 골목에 에, 놓여진 한국은행으로서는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었던 환경임을 어, 설명드리고요. 저의 의견도 어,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어, 어쩌면 더 필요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했었습니다. 그만큼 한국의 내수 경기가 너무나 침체됐고요. 제가 어, 이렇게 즉시 분석해드리지만 한국의 내수 경기가 얼마나 침체됐는지, 내수 경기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 자영업자들의 그 폐업 문제가 얼마나 심각하게 전개되는지, 또 그것으로 인해서 특히 어, 칠십 년대생, 어, 그냥 쉽게 말하면 약 사오십 대라고 볼 수 있는데, 이들이 이제 직장에서 나오고 창업을 하기도 망설여지고 창업을 도전해도 폐업으로 연결되고, 어, 그냥 어, 얼마 전에 어, 구십 년대생이 온다라는 그 책이 굉장히 크게 화, 화제가 됐었는데, 이것도 벌써 몇십, 뭐 한 오 년 된 것 같네요. 근데 이제는 칠십 년대생이 간다라는 표현이 적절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어, 특히 이들이 어, 커피 창업을 열고, 어, 과잉, 어, 경쟁으로 인해서 또 폐업으로 내몰리는 이런 부분들을 제가 별도로 분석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려 합니다. 그 부분까지 한번 생각해 주시고, 제가 오늘은 이렇게, 어, 왜 금리 결정을 이렇게 했는지 말씀을 집중해서 드렸고, 아, 추가적으로 기회가 있을 때 이것에 따른 영향도 좀 말씀을 드려보려 합니다. 제가 이 삼, 사월에 어, 오프라인 강연을, 어, 무료 강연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어, 특강이고요. 삼월 구일 세종시에서, 삼월 이십오일 부산시에서, 또 사월 구일 서울에서, 어, 이 오프라인 특강을 이광수 대표님과, 어, 진행할 텐데요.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로 참여하는 방법, 어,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고정 댓글 상단에 확인해 봐 주시길 바라고요. 끝으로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오피셜 클럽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지만 영상으로 하지 못하는 메시지들이 많이 있어요. 예, 글로써도 메시지를 전달해 드려야 되고, 또 매일 여러분과, 어, 소통하면서, 어, 이런 뉴스, 경제 뉴스 주목하셔야 된다고 포인트를 좀 짚어드리고 있죠. 또 매주 줌 강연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 경제 공부 주제들 하나하나 또 친절히 답변드리고 있습니다.
어, 매월 또 한 차례씩 여러분과 직접 만나서 어, 여러분과 이제 특강을 어, 진행해드리고 있는데 어, 참여해 주시는 분들이 참 많이 만족해 해주신다라고 제가 계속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어, 혹시 이 오피셜 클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역시 고정 댓글을 통해서 확인해 봐 주시기를 좀 바라고 이상으로 오늘 어, 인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